정치타파입니다. 재판부 사찰 의혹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배제와 관련된 혐의 중 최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자, 사찰의 명수 윤석열이 될 것인가? 자, 그런데 느닷없이 윤 총장 측이 사찰이 아니라면서 문건 자체를 공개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연출하였습니다. 본인 자신들이 실시간 피의사실 유포하면서 언론 기레기에게 기사를 뿌려대더니 이젠 본인 자신의 사건도 스스로 자백하면서 피의사실 유포하는 이러한 행동이 참으로 검찰의 죄의식 없는 윤 총장의 권위적인 검찰왕국의 조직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자 추미애 장관은 중대한 범죄라며 윤석열 총장을 대검에 수사 의뢰를 하였습니다. 법무부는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향으로 악용될 수 있는 민감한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등 매우 중대한 범죄로 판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수사 의뢰하는 것은 헌정사상 최초입니다. 판사 사찰 논란이 증폭되면서 윤석열 검찰총장 측이 해당 문건 자체를 공개하자 더 센 카드를 법무부가 내놓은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윤 총장 측이 공개한 재판부 분석이란 제목의 문건을 보면 출신 학교 등 기본적인 인적사항과 주요 판결, 특정 연구회, 우리법 연구회 소속 여부와 세간의 평판 등이 담겨 있습니다. 세간의 평판, 이거 중요합니다. 공개된 문건에는 판사의 개인의 취미나 근태와 관련해 물의를 빚었던 내용, 여러 경로로 탐문 조사에 정리한 세평 등이 담겨 있습니다. 재판부 구성원의 출신, 주요 판결, 세평, 가족관계 등이 담겨 있고 대상 판사는 37명에 달했고 특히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관련 사건을 맡은 세계 재판부 판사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관련 사건은 모든 재판부 판사들이 세평이나 사찰에 관련이 되어 있다는 거죠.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윤 총장 측은 사찰이 아닌 재판부의 성향 파악일 뿐이라며 일반인의 상식적인 판단에 맡겨보자는 생각이라며 공개한 배경을 설명했는데요. 자, 이들이 말하는 일반인의 상식적인 판단, 즉 윤석열 검찰총장은 자, 임명직 검찰총장이 아닙니다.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람은 정치인이에요. 자, 국민들의 판단에 맡기겠다. 국민의 판단을 맡기겠다? 자기가 정치인이냐고. 당신 정치인이야? 아, 이건 좀 문제가 좀 있겠죠. 자, 윤 총장 측은 이런 문건들이 통상적 정보 수집에 불과하고 수사정보정책관실의 업무에 포함된다고 보는 것 같고 자진해서 언론에 이를 공개한 것만큼 본인들은 떳떳하고 자신 있다는 뜻을 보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는 검찰 조직이 스스로 하는 일에 대한 아무런 성찰이 없고 무엇이 문제냐는 오만에 빠져 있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자, 그러면 불법 사찰 문건에 등장하는 한 판사의 반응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A 판사라고 하겠습니다. A 판사는 이게 사찰이 아니면 뭐가 사찰이냐 라고 하면서 행정부에서 사법부를 사찰한 것이다. 헌법상 삼권 분립을 깨뜨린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며 사찰 문건은 법관의 독립을 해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박정희 시대 이후, 박정희, 박가 시대 이후 헌정사상 사법부 사찰이 이런 식으로 드러난 건 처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A 판사는 미행을 붙여서 정보를 수집하는 것만이 불법 사찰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법농단 사건을 보면 판사들이 미행을 붙여서 문건을 만들고 한 것입니다. 세평을 모아서 리스트를 만들어서 보관 배포한 것이 문제가 됐다며 검사가 판사를 사찰하고 리스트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헌정문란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윤석열 검찰총장님, 저 판사님 말씀하신 거 들으셨죠? 검사가 판사를 사찰하고 리스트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뭐다? 헌정문란입니다. 자, 본인의 판사 사찰 의혹을 면피해 보기 위해 국민들에게 그 내용을 던졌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그런데 지금 본인이 그렇게 내놓은 문건 자체가 뭐냐면 아이러니하게도 우습게도 본인이 지은 죄를 자백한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건 큰 사건입니다. 지금 이 자체도. 자, 판사님들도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는 매우 좀 불쾌하고, 자, 본인들, 검사가 판사를 사찰해서 판사의 성향으로 자기들이 유리한 쪽으로 또 다른 뭐 비리나 그런 걸 찾아서 나중에 자기들이 불리했을 경우에 그걸 써먹기 위해서 아마 이러한 문건이 제작을 했을 거라 정치타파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제발, 제발, 제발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